네, 이공이사 스마트제조 대전망 온라인 컨퍼런스 첫째 날 스마트제조이슈 트랙의 두 번째 주제 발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 발표는 이알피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영림원 소프트랩의 이태욱 과장님 모시고 프로젝트, 장비, 이차전지와 같은 수주산업에 특화된 이알피의 활용 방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자리에 영림원 소프트랩의 이태욱 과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영림원 소프트랩에서 피엠에스 사업부 소속으로 있는 이태욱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 이알피 예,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쭉 해주실 텐데, 뭐 저는 솔직히 뭐 이알피 하면은 다 똑같은 이알피로 알고 있어요. 알, 알고 있는데, 물론 이제 업계에 계신 분들은 이알피도 여러 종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뭐 그렇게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이제 모른다는 입장에서 가정하에 예, 수주산업에 특화된 이알피 활용 방안이라고 이제 해주셨는데, 이알피도 좀 이렇게 나뉘나 봐요?
네. 네. 근데 이알피가 지금 시중에서는 상당히 다양한 형태로 불리우고 있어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회계 시스템만 써도 이알피라고 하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 이알피, 그리고 기타 뭐 제약업종에서 쓰는 또 이알피 다르고, 유통업에서 쓰고 있는 이알피 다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업종에 맞게끔 이알피를 맞춤형으로 고객들이 사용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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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그 중에 이제 오늘은 저는, 어, 양산형 이알피가 아닌 시중의 이알피들은 보면 대부분 양산형 이알피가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음. 아, 네네.
양산형 이알피라고 하면, 어, 대략적으로 뭐 종이컵이나 뭐 볼펜 같이, 어, 정형화된 제품을 지속적으로 만드는 이런 제조 산업에 특화된 이알피를 좀 양산형 이알피라고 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이제 프로젝트 이알피, 어, 수주 산업에 특화된 이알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수주 산업은 수주 오더 베이스를 받아서 그 고객이 요구하는 스펙에 맞게 저희가 이제 뭐 장비를 제작한다든지 설비를 만든다든지 기타 시공, 설치와 같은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프로세스가 흘러가면서 프로젝트 일정, 기간, 거기에 들어가는 인력들을 관리하는 이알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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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어, 어쨌든 뭐 기존의 이알피랑은 여러 가지 이제 기능적인 부-, 부분에서도 이제 다른 점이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부분들은 이제 주제 발표를 통해서 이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이제 주제 발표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좀 전하고자 하는 좀 핵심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 영림원 소프트랩이 여러 이알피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점유율이 높고 많은 고객들이 사용하는 부분이 딱 프로젝트 이알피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저희가 많은 레퍼런스와 이 고객사의 구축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진 특화된 패키지가 있습니다. 음. 그런 패키지 기능 위주로 좀 봐주시면은 어, 타사 대비 상당히 어, 어, 패키지에 대한 완성도를 한 번 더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쪽도 어쨌든 이알피 시장도 굉장히 치열하죠.
어, 상당히 치열합니다.
<laughs> 네. 국내 기업, 뭐 글로벌 기업 할 거 없이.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영림원 소프트랩의 이태욱 과장님이 준비한 프로젝트 장비 이차전지와 같은 수주산업에 특화된 이알피 활용 방안 주제 발표 듣고 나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 시청하시면서 예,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른쪽 채팅창에 질문 올려주시면 영림원 소프트랩의 전문가분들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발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크게 세 가지 챕터로 좀 구성을 했습니다. 어, 저희 같은 이제 프로젝트 산업의 이제 이슈가 뭔지 한번 좀 살펴보고요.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업종에 상당히 많은 구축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고, 그러한 경험치를 토대로 만들어진 패키지의 완성도, 그리고 이 프로젝트성 업무를 하시는 고객사의 특화된 어, 기능들이 뭔지를 살펴보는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산업의 이슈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프로젝트 이알피를 쓰시는 고객사들은 아마 수주산업 형태를 띠고 있는 뭐 건설업이나 설계, 시공, 그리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그리고 아이티 산업과 같은 이러한 수주산업, 수주 이후에 프로젝트에 대한 진척, 인력, 비용을 관리하는 이러한 업무 형태를 띠고 있는 고객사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좀 특징 사항들을 좀 뽑아봤는데요. 우리는 이 수주를 받고 나서 이 장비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대략적으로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시스템이 없으면 이 프로젝트에 대한 진척 관리가 상당히 어렵고, 이 진척 관리에 대한 보고를 대부분 사람에 치중된 수기 데이터로 아마 진행을 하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데이터에 대한 적합성 문제가 좀 발생을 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마 이제 통합 이알피, 프로젝트 이알피를 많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꼭지는 이 하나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자재, 뭐 가공품, 그리고 거기에 투입되는 사람, 인력 등 이러한 관리가 프로젝트 시작부터 종료될 때까지 좀 히스토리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어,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러한 통합 시스템, 이 프로젝트 이알피가 없다고 하면 각 부서별로 데이터를 집계하실 거예요. 회계팀은 회계 데이터만 보실 거고, 구매팀은 또 구매 데이터만 보실 거고, 그런 거를 일 년을 수집하, 수집하는 과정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현행화나 월 마감에 대한 월 실적 마감이 자, 자꾸 지연되는 이러한 수기 업무의 한계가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프로젝트 일련의 과정을 모든 부서가 다 통합된 데이터로 보실 수 있도록 좀 이알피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물론 이런 반도체 디스플레이 혹은 기타 장비들, 이런 장비, 장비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 산업 성장과 더불어 장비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비 산업은 지속적으로 계속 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도 하고, 그거에 대한 또 문제점은 어, 장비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이 비오엠, 장비에 들어가는 이 비오엠에 대한 변경 관리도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산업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산업 형태에 따라서 우리는 매출 인식 기준, 가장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아이에프알에스 천백십오 호라는 신매출 인식 기준이 있는데, 그, 그 매출 인식 기준에 따라서 또 매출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저희 프로젝트 이알피는 다 적용이 돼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꼭지는 장비에 들어가는 이제 원자재, 어, 기타 가공품들, 이러한 부분들은 저희는 이제 구매 발주를 하는 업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매 거래처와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필요로 하는데, 어, 이러한 시스템이 없다고 하면 이 구매 거래처와의 뭐 납기일 조율이라든지, 납기가 계속 지연되고 있는데 그 지연되고 있는 상황을 놓친다든지, 그 설계가 변경이 됐는데, 어, 빠른 연락을 못해서 변경 전에 그러한 설계 도면을 가지고, 어, 가공품을 가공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뭐 대금 지급에 대한, 어, 부분들이 히스토리 관리가 안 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시스템을 통해 에스씨엠이라는 저희 시스템 모듈을 통해서 구매 거래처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데요. 아마 이알피를 도입하는 가장 큰 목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원가, 결국 회사는 이알피를 도입하는 목적은 프로젝트의 수익성을 보기 위해서예요. 어, 이 프로젝트는, 어, 남는 프로젝트인지, 이 프로젝트는 좀 마이너스가 예상되는 프로젝트인지, 어, 이러한 프로젝트의 실제 원가를 보기 위해서 좀 이알피 도입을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시스템이 없이 원가를 처리하게 되면 좀 비용 처리에 대한 원가 왜곡, 그리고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직접비를 산정하는 데 어려움이 상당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프로젝트 이알피를 통해서, 어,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어, 모든 비용과, 어, 거기에 들어가는 직접 인건비 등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산업 말고도 저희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제약, 화학, 뭐 장비 산업, 공공 이렇게 이알피를 사용하는 음, 많은 고객사들이 업종별로 다 기능을 다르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프로젝트 이알피는 저런 아이티 산업이나 장비 산업, 건설, 설계, 엔지니어링 이러한 포지션에 계신 고객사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구축 레퍼런스가 많다 보니까 그런 경험층을 토대로 이 산업별 best practice를 탑재한 패키지에 대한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프로젝트 산업의 이제 구축 사례입니다. 저희의 가장 큰 이제 또 장점, 계속 장점이 가장 크다 그러는데, 어, 저희는 이 프로젝트 업종에 상당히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업종에서는 어, 저희가 이제 매출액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이제 top 이십 개 기업을 선정했었어요. 그 중에 무려 열한 개 기업이 저희 영림원 어, 소프트랩 이알피로 시스템 경영을 지원, 지원하고 우리 이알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대략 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반도체 디스플레이의 좀 큰 기업들 외에도 크고 작은 기업이 한 삼백여 개 고객사들이 프로젝트 이알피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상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에이피에스 홀딩스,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어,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업종부터 우진이나 아래쪽 보시면 리팩 같은 기타 장비 업종, 리팩은 이제 포장 장비고 우진은 계측 장비 업종입니다. 이렇게 기타 장비 업종까지, 그리고 삼원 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자동 화폐 교환기, 티켓 발매기 이러한 장비들이거든요. 이런 업종까지. 그리고 선엔엘 인테리어는 뭐 고객사명에서도 보시겠지만 인테리어 업종, 어, 이런 시공이랑 문틀을 제작하는 업종입니다. 어, 이런 업종에서도 저희 프로젝트 이알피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현대통신 같이 이제 홈 아이오티를 또 제조하고 거기 아파트에 이제 월 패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공하는 업체인데, 그러한 업체들도 다 저희 프로젝트 이알피로 원가를 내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이제 맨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한글과 컴퓨터나 안랩 같은 아이티 기업들도 어, 우리 프로젝트 이알피를 충분히 이용하시고 활용하고 계십니다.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앞단에 이런 구축 사례를 통해서 어, 저희가 이러한 좋은 기능들을 많이 도출을 했고, 그 기능들을 아, 패키지에 접목시키면 어떨까 해서 나온 부분들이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되실 겁니다. 아, 특히 반도체, 디스플레이, 기타 장비 업종에서는 어, 이제 한 여섯, 여덟 가지 꼭지로 이제 패키지에 지금 기능 강화를 해놨고요. 그리고 아이티 업종에서도 한 네 가지 정도의 어, 기능 강화를 해, 해놨습니다. 이뿐만 아니고 이제 최근에는 이 설계 엔지니어링 업종에 이제 좀 저희도 많은 레퍼런스를 확보하고자 패키지 기능을 좀 강화하려고 설계 엔지니어링 업종의 이슈인 뭐 공고 관리나 피큐, 입찰에 대한 관리, 이러한 부분들도 지금 패키지화 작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프로젝트 업종이 조금 더 어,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지금 패키지를 계속 강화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나하나 살펴보면 음, 장비 견적, 사전에 비슷한 유사한 프로젝트를 수행한 경험이 있다고 하면 그러한 유사한 프로젝트의 기본 데이터들을 갖고 와서 사전에 장비 견적을 작성하는 부분들, 그리고 더블유비에스 진척 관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프로젝트가 몇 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 정도의 프로젝트를 수행한다고 했는데, 그 몇 년 동안 지속되는 이 프로젝트가 일정이 제대로 수행되고 있는지, 혹시 이 프로젝트에 이슈가 있는지 등을 체크하는 더블유비에스 진척 관리, 그리고 아이에프알에스 천백십오 호라는 신매출 인식 기준, 우리는 매출 인식 기준을 뭐 납품 기준으로만 처리할 수도 있고 진행률 매출로만 처리할 수도 있고, 혹은 이 물품과 용역이 혼용된 납품 기준과 진행률 매출 처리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 이러한 프로젝트 유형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도 패키지에 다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씨엠 기능, 어, 저희 프로젝트 업종은 아마 구매 부서가 대부분 많이 활용을 하실 거예요. 점유율이 상당히 높고, 이 구매 부서에서 이 협력 업체와의 구매 발주, 어, 그리고 납기일 조정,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필요한데, 저희는 에스씨엠이라는 모듈을 통해서 협력사에게 견적 의뢰도 하고, 그리고 납품 관리도 하고, 혹은 협력 업체에서 만들어 온 혹은 원자재나 가공품들을 입고 처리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다 기능 구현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엘엠 연동입니다. 피엘엠은 이제 도면을 관리하는 시스템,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 아실 겁니다. 아, 피엘엠에서는 아마 연구소에서 관리하는 이제 이봄, 엔지니어 봄을 관리할 거고, 저희 이알피에서는 그런 세세한 비오엠 정보보다는 구매 발주를 위한 엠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엘엠과 이알피를 연동해서 비오엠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시간도 세이브할 수 있도록 피엘엠 연동이라는 부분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바코드 수불, 아까 에스씨엠이랑 좀 동일선상에 있는 기능인데 저희는 별도의 바코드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고 저희 모바일 이알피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리딩해서 어, 자재 입고나 출고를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호기별 원가, 당연히 프로젝트의 원가는 나오는데 호기별 원가라는 거는 우리는 장비 한 대를 수주받을 때도 있지만 똑같은 장비를 열 대 혹은 뭐 오십 대 이런 식으로 수주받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프로젝트를 오십 개를 등록해야 되는, 어, 시스템상으로는 그러한 좀, 어, 휴먼적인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는데, 똑같은 장비 오십 대를 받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프로젝트는 하나로 운영되고 그 안에서 호기별로 원가를 산정하고 호기별로 공수를 입력하게끔 만들어 놓은 부분이 이제 호기별 원가, 손익, 특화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비의 에이에스. 저희는 이제 장비가 워낙 고가다 보니까 납품하고 나서 그 뒷단에 또, 어, 서비스 에이에스에 대한 부분들이 또 진행이 돼야 되는데, 뭐 유상 처리, 무상 처리에 대한, 그리고 서비스 이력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제 시스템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업종에서는, 어, 대부분 또 비슷한 기능들, 프로젝트 관리나 뭐 영업 활동 관리 등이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라이센스 키 관리. 어, 아이티 업종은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키를, 어, 결국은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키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은 대부분 아이티 업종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 키를 관리하는 시스템과 저희 영림원 이알피와 연동을 해서 장비의 시리얼을 관리하다든지 라이센스 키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똑같이 아이티 업종에서도 에이에스 관리 같은, 어, 기능들도 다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좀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좀 화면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에프알에스 천백십오 호 매출 인식 기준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화면처럼 프로젝트 유형이라는 걸 저희는 처음에 만드실 거예요. 음, 우리가 이알피를 도입할 때 어, 최초의 컨설턴트와 같이 업무 협의를 통해서 어, 매출 유형을 판단하게 됩니다. 아, 대략적인 예시가 한 다섯 가지 정도가 나와 있는데, 납품 기준의 매출 유형, 뭐 예산 투입 진행률 기준의 매출 유형, 이런 식으로 매출 유형들을 앞단에 판단을 하고 그 프로젝트의 컨셉과 색깔을 입혀서 이 프로젝트가 진행될 수 있도록 유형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나열을 해놨는데, 이런 납품 기준 매출, 뭐 진행률 매출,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저희 컨설턴트랑 같이 가서 업무 협의를 통해서 이러한 매출 유형을 판단할 거고, 혹은 뭐 아이에프알에스 컨설팅을 받으셨던지 아니면 이제 내부 회계 감사를 받으셨으면 어, 그거에 대해서 준하는 기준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회사는 진행률 매출 처리를 해야 되는 회사다 라는 그러한 기준을 토대로 저희가 이알피 로직화해서 어, 이알피를 좀 세팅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엠 견적 부분입니다. 어, 저희가 구매 발주가 가장 많은 업무를 차지한다고 했는데 A라는 구매 거래처, B라는 구매 거래처, C라는 구매 거래처가 있다고 하면 이 세 개 업체한테 견적을 다 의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최저가로 업체를 선정한다든지 혹은 납기가 가장 빠른 업체를 선정한다든지 이렇게 비딩을 붙여서 구매 거래처를 선정하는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단에 이런 구매 거래처를 선정하는 프로세스 이후에 이제 구매 거래처를 선정하고 나서 이 구매 거래처에서 이제 구매품들을 열심히 만들고 뭐 가공품 원자재들을 수급해서 저희 쪽으로 납품을 할 때 아까 말씀드린 이제 모바일 바코드라는 기능을 통해서 바코드 리딩을 해서 바로 입고를 잡을 수 있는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장 보시면 제가 이제 스크린샷으로 하나 만들어 놨는데 구매 거래처에서 이렇게 거래 명세서에 큐알코드까지 다 출력을 해서 가지고 올 겁니다. 그럼 저희는 저 큐알코드를 저희 모바일 이알피를 통해서 리딩해서 구매 입고를 잡는 조금 편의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기별 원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오십 대, 백 대 이렇게 똑같은 장비를 수주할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면 저희는 프로젝트 코드를 물고 원가까지 최종 산정을 해야 되는데 똑같은 업무를 오십 번을 반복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 프로세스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혹은 더 조금 더 편의성 있게 하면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 끝에 이런 호기별 원가를 산정할 수 있도록 프로세스화해 놓은 게 특징입니다. 프로젝트 관리입니다. 저희는 최초 수주 오다를 받은 프로젝트를 입력하는 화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약을 등록하는 화면이라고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업무의 특성상 비오엠이 프로젝트가 끝날 때까지 확정이 되지 않을 거예요. 계속 계속 설계 변경이 일어나고 비오엠 변경이 일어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로젝트의 차수 관리가 아, 무조건 필요한데, 저희는 이제 프로젝트의 변경에 대한 차수 이력 관리가 가능하고요. 이 프로젝트 등록하는 화면에서 뭐 청구 조건이나 납품 품목, 진행률 매출 내역 등, 그리고 기타 첨부 파일을 등록한다는 이러한 기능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어, 프로젝트 등록하는 화면에서 좀 수많은 데이터들을 좀 많이 넣어 주셔야 나중에 보고자 하는 원가를 도출하는데 중요 백 데이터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공수 관리입니다. 어, 프로젝트가 한 일 년 정도 진행되는, 어, 프로젝트라고 하면 원자재 포지션이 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저희는 인력 포지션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아마 진행이 될 텐데, 저희는 이 프로젝트의 공수를 산정하는 데 있어서 지금은 예시 화면 하나밖에 없지만 뭐 일별로 넣는다든지 월별로 넣는다든지 혹은 개인별로 공수를 입력하다든지 담당자가 입력한다든지, 어, 그리고 뭐 맨아워로 뭐 공수를 넣는다든지 맨 데이로 넣는다든지 시간상 넣는다든지, 어, 어떠한 부분에서든 하여튼 조금 더 현업들이 조금 더 고객사들이 공수를 조금 더 편하게 넣을 수 있는 화면들을 저희가 상당히 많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티 업종에서 많이 쓰시는 이제 라이센스 키 관리 부분인데요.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고 나서 이제 라이센스를 납품해야 될 때 라이센스 키를 가지고 와서 저희 이알피에서 이제 청구를 하는 뭐 그러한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은 이 프로젝트 업종이 워낙 많은 조회성 화면들이 있고 진행 현황을 봐야 되는 화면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대시보드화 해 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우리 패키지에 있는 화면들인데 조금 더 보기 편하게, 조금 더 사용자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시보드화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실행 예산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데 있어서 예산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 사전에 판단하는 부분인데, 이런 실행 예산을 수립하면 추후에 프로젝트 실행 예산 대비 최종 실적을 보실 수 있는 또 하나의 또 지표로 활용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일정 관리. 저희 이렇게 간트 차트 형식으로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차트 형식으로도 보여드리고, 어, 왼쪽에 보이시는 그냥 계획 시작일 숫자 데이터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화면인데요. 이 최종 이알피를 도입하는 목적이 아까 원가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최종 저희가 봐야 되는 프로젝트의 손익을 구성하는 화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프로젝트의 원가를 보시는데 저희는 여러 분석 형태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별 원가도 보실 수 있고, 프로젝트에 투입된 피엠별 원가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거래처별 수익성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부서별 수익성도 보실 수 있도록 여러 형태의 분석 화면들을 많이 제공해 드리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크고 작은 이 수익성 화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프로젝트 이알피 전체적으로 화면이 한 이천 개 가까이 저희 화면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이 화면들을 어, 접목해야 되는 부분 혹은 필요 없는 부분들, 어, 이러한 부분들을 좀 도출해내서 앞단의 업무 분석을 통해서 to be process로 도출하고 조금 더 맞춤형으로 이알피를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하는 게 저희 영림원 이알피의 컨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아무래도 시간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큰 그림에서만 좀 설명을 드렸고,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영림원 소프트랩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찾아뵙고 다시 한 번 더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림원 소프트랩 이태욱 과장님, 예, 주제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궁금한 거 몇 가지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까 이제 그런 기능들, 모듈인 거죠? 모듈이 한 이천 개 정도?
정확하게 화면이 한 이천 개 정도고, 네.
화면이, 화면인 거죠? 화면. 화면이고, 지금 피엠에스의 이제 모듈을 이제 고객이 만약에 요 모듈, 요 모듈, 요 모듈을 원한다 그러면 사용하지 않아도 될 모듈이 있는 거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모듈별로 이제 고객이 가져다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까 말한 것처럼 화면이 한 이천 개 정도 되고, 모듈로 보면은 한 열다섯 개 정도의 모듈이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구매 거래처와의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뭐 에스씨엠 모듈이라든지, 하지만 우리는 에스씨엠 모듈은 필요 없어 어, 라고 하시면 그런 건 이제 저희도 제외하고 제한을 드릴 수 있도록 조금 유연하게 패키지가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어쨌든 맞춤형 패키지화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쨌든 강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뭐 다양한 <laughs> 고객 니즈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춤형으로 일단은 많이 만들어 놨다. 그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취사 선택을 해라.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이런 거.
업종별로 맞춤형으로 좀 이알피를 컨셉화해서 좀 고객들에게 제공을 해드린다.
네. 음. 네. 네. 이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이 되는 겁니까?
어, 저희는 이제 두 가지 컨셉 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합니까?
네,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해드리는, 어, 이알피가 있고, 어, 구축형, 어, 이알피로, 어, 제공해드리는 컨셉이 있고.
음. 음, 음. 구축 on-premise로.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쨌든 뭐 가장 이제 핫한 이슈가 이제 에이아이잖아요.
네.
예. 여기 뭐 이알피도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뭐 챗지피티와 같은 이런 기능들에 대한 그 내부에서, 네.
네. 네.
접목할 수 있는 부분들을 나름 연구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왜냐하면 저도 고객사를 다니다 보면은 네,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들을 상당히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해하죠. <laughs> 네. 음. 네.
근데 현재는 일단 저희도 연구소 쪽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뭐 챗봇이나 어, 그리고 알피에이 이러한 기능들을 좀 이알피에 패키지화하고 추가하려고 연구소에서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도입하시고 나서 추후 그런 사항들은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아, 빠른 시일 내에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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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이 로드맵상 이제 계획은 돼 있는 것 같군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도 트렌드를 따라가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예, 영림원 소프트랩의 이태욱 과장님과 주제 발표 함께했습니다. 오늘 주제 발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